찬미 예수님, 네, 오늘 성 요한 세례자 탄생 축일입니다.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어, 이스라엘 전통으로는 아이가 태어나면 여드레째 되는 날, 음, 노아의 방주에 들어가서 여드, 여덟 명이 있었죠. 그쵸? 그리고 아, 세례도 어, 부활과 또 같은 의미로 에, 팔각형으로 이렇게 세례당을 짓기도 하고 하는데, 그래서 팔이라는 숫자는 새로 태어남의 숫자죠. 그래서 아무튼 요 할례가 이제 아이가 태어나서 팔 일째 받는 어, 것인데, 이 할례라고 하는 거는 이제 태어난 어, 아이의 이제 음, 표피를 자르는 거죠. 그쵸? 예, 자르고 뭔가 예, 이제 새로 어떤 예, 새로 피 흘림이라고 하는 거는 이전에 내가 잘라져 나가는 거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우리 자아가 나를 따르려거든 네 자신을 버리고, 그래서 예, 표피가 잘라져 나간다는 거는 자아가 이제 내가 죽고 이제 그리스도로 사는 어떤 그런 것을 의미한다. 아, 뭐 홍해를 건너는 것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죠? 잘려져 나가는 게 뭘까요? 바로 파라오와 이집트 군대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그분을 따르게 되는 어떤 그런 상징적인 의미를 아, 담고 있는 거죠. 예, 오늘 어, 예수 요렇게 할례를 베푸는 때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엘리사벳은 해산딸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 이웃 친척들은 주님께서 엘리사벳에게 큰 자비를 베푸셨다는 것을 듣고 그와 함께 기뻐하였다. 여드레째 되는 날 아, 그들은 아기의 할례식에 갔다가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아기를 즈카리야라고 부르려 하였다. 그러나 아기 어머니는 안 됩니다. 요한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당신의 친척 가운데에는 그런 이름을 가진 이가 없습니다 하며 그 아버지에게 아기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하겠느냐고 손짓으로 물었다. 스카리아는 글쓰는 판을 달라고 하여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썼다. 그러자 모두 놀라워하였다. <clears throat> 그때 즈카리야는 즉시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그리하여 이웃이 모두 두려움에 휩싸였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유다의 온 산악지방에서 화제가 되었다. 소문을 들은 이들은 모두 그것을 마음에 새기며 이 아기가 대체 무엇이 될 것인가 하고 말하였다. 정녕 주님의 손길이 그를 보살피고 계셨던 것이다. 아기는 자라면서 정신도 굳세어졌다. 그리고 그는 이스라엘의 백성 앞에 나타날 때까지 광야에서 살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어, 이스, 이 세례자 요한이 어, 탄생했을 때 예, 어떠한 일이 일어나느냐면 어, 이름을 어, 그 집안 전통대로 내려오는 이름이 아니라 가브리엘 천사가 주었던 이름으로 지으라고 하죠. 그렇죠? 누군가가 태어나면 이름이라고 하는 걸 짓는 거죠. 그러니까 이름이라고 하는 거는 태어났다 혹은 그 태어날 때 갖는 본성과 관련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본성이라고 하는 거는 욕구 혹은 소명이라고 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명이 없는 에, 페르소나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에, 모기가 태어났다. 그러면 욕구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생존 욕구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떠한 욕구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생존 욕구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사랑의 욕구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사랑과 생존은 반대죠. 그렇죠? 생존은 다른 이해를 잡아먹는 거고 사랑은 내가 잡아먹히는 거죠. 그렇죠? 음, 그렇게 반대되는 소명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어, 이 분에게는 이분은 하느님에게, 그러니까 성모님은 예수님을 성전에서 봉헌하셨지만 그때도 예수님이 할례를 받으실 때인 거죠. 마찬가지로 이 할례를 받을 때 뭐 즈카리야가 사제이기도 했지만 이미 이제 그 이름을 자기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이름이 아니라 요한이라고 하는 하늘에서 내려온 이름을 준다고 하는 거는 너는 이제부터는 태어나서 살면서 하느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야 돼. 하느님의 자녀야 라고 그렇게 하느님께 봉헌한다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니 즈카리야의 후예라고 하면 나중에 사제가 당연히 되어야 되는 거거든요. 사제 집안이기 때문에. 근데 아, 이가 이 사람이 무엇이 될 것인가 궁금해했다고 하는 거는 이제 그들도 아, 이 분명히 사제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딴 무슨가 뭐 딴 거를 하느님이 시켜서 뭔가를 할 건데 그게 뭘까라고 궁금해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기들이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 제일 아이들이 두려운 게 뭐예요? 어, 내가 왜 태어났나? 뭐 해야 되나? 그러니까 뭘 해야 되기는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태어나서 뭐로만, 뭐를 목적으로 사는 거예요. 생존. 내 육체를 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자아라고 하는 게 생겨나면 나는 뭐 해야 되나? 근데 그 자아라는 게 생겨나면서 강해지는 때가 언제냐면 바로 사춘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춘기 때 지금까지 이제 부모의 말만 따라서 살면 이제 큰 걱정은 없었거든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부모가 나의 원, 생명의 원천인 것 같지는 않은 거예요. 나를 만들어낸 것 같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뭐 해야 되나라는 거를 찾으려면 반드시 나를 만든 이를 찾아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 마이크가 나는 뭐 해야 되나라고 하면은 원숭이한테 가야 돼요? 개한테 가야 돼요? 사람한테 와야 돼요? 사람한테 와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사람만이 이것을 만들 수 있고 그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만이 이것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소명을 알려줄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부모가 있을 때는 부모가 날 만들었다, 원천이다 생각하고 했는데 이제 알고 봤더니 부모도 내가 어디서 왔는지 잘 모르는 거예요. 눈을 빠져도 눈을 다시 넣어줄 수도 없고 생명을 줬는지 알았는데 내 생명도 다시 넣어줄 수가 없고 아무 힘도 없고 나도 애 낳을 수 있고 내가 힘도 부모보다 넘어서고 얘가 나의 힘을 넘어서 그 사람의 힘을 넘어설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이 만든 거는 사람의 힘을 넘어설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음. 그러니까 근데 인공지능 어떻게 될지 모르죠. 어쨌거나. 그래서 맞아, 요런 것들인 게 넘어서다가 보니까 어 얘가 내 창조자가 아니네. 그럼 얘라 부모님한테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근데 부모님은 계속 이래라 저래라 그러고 있는 거 이미 사춘기가 지났는데 그러니까 뭐가 생기는 거예요? 이제 반항심이 생기고 예, 나는 누구일까를 찾는데 계속 부모는 너는 내 말 들어야 돼 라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제 그렇게 살아가다가 보면 사춘기라고 하는 거는 늦게라도 와요. 언젠간 한번 옵니다. 나는 누구인가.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늦게 오는 분들. 특별히 여자들. 여자 자매님들은 엄마 말에 그냥 너무 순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학까지는 들어갔는데 도저히 대학까지 들어가서 엄마 말에 이렇게 순종하며 살기는 좀 뭐한 거예요. 근데 순종하면서 살아야 될 거는 같아서 근데 이제 그 반항이 몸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몸에서 막 몸이 뒤틀리거나 이제 아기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 다시 걷지를 못하게 되거나 몸에서 막 그렇게 아이들처럼 막 병이 막 생겨서 혹이 생긴다거나 뭐 이런 것으로 엄마한테 반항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런 분들 오면 이렇게 면담해 보면 엄마들이 엄청 세세요. <laughs> 그럼 뭐 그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엄마들도 내가 미안하다. 네, 네 인생을 내가 훔치려 했다. 너도 하느님으로부터 온 거니까 네 인생 살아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해줘야 되는 건데 이제 그런 음, 그렇게 해주고 이제 하느님을 찾게 되면 서로서로 용서하고 병들이 낫게 되고 이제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죠. 실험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뭐 제가 사춘기 강의 그 뭐 유태인을 이기는 방법 뭐 이런 거 해서 유튜브에 올려놓은 거에 뭐 어떻게 보면 그냥 줄거리인 거죠. 그러니까 오늘 예, 이게 예, 그냥, 그냥 그렇게 한 거니까 그, 그 얘기랑 똑같아요, 사실은. 근데 이제 아이들이 막 반항하고 막 뭐, 뭐 해, 그 얘네들이 저것들이 정신이 없어. 저것들이 아주 에, 뭐 제정신이 아니야라고 하는 건데 진짜 아이들이 제정신이 아닐까요? 아이들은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있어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의 사람들을 가지고 이제 게, 이제 실험을 해봤어요. 어떤 게임을 하는 건데 이제, 아, 이제 일, 이, 삼 번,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이제 사람들이 많겠죠, 그쵸? 그래서 어, 이렇게 자동차 경주를 하는 거야. 근데 빨간불일 땐 당연히 안 가야 되고, 예, 노란불이 중간에 갑자기 나타나는 거야. 그러면은 일 등을 하려면 노란불, 노란불일 땐 가야 돼요. 안, 빨간불일 때는 빨리 가고, 황색불일 때는 황급히 가고, 파란불일 때는 그냥 가고, 뭐 이런 거죠. 그렇죠? <laughs> 그러면 큰일 나죠. 그러니까 황색도 사실은 스른 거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노란불이 들어와서 서면은 삼 초가 지연이 되고, 예, 거기 가다 이제 빨간, 근데 노란불일 때 지나가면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어요. 근데 나면은 육 초가 지-, 지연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뭐 그거를 위해서 일 등을 해야 되니까 내가 노란불일 때 그냥 훅 모험을 거는, 걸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춘기 애들이 많이 걸겠죠? 그러니까 사춘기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춘기 십 대, 그 다음에 대학생, 사춘기가 끝난 대학생 이십 대, 그 다음에 일반 직장인 삼십 대, 요렇게 시합을 여러 명을, 여러, 여러 그룹을 한 거죠. 그래서 이 노란 신호등을 가장 많이 위반하는, 어, 그룹은 어느 그룹이었을까요? 십 대 사춘기였을까요? 당연히 십 대 사춘기가 가장 많이 위반을 할 것 같은데 천만의 말씀인 거죠. 십 대는 일 위를 했습니다. 일 위라는 게 그 노란 불, 노란, 그러니까 이거는 승자를 따진 게 아니라 노란 불일 때 누가 그냥 무시하고 가느냐를 한 거야. 근데 십 대가 제일 잘 지켰어요. 사춘기 애들이. 사춘기 애들은 나의 지금 인생을 지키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어, 근데 그냥, 근데 아빠, 엄마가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지, 내가 누구인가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지, 얘네들 머리가 지금 안 좋아서 지금 힘들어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무조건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얘네들도 똑같이 막 위반하는 때가 있어요. 언제 그랬냐면은 얘네들 친구들이 둘러서 볼 때. 친구들이 둘러서 보니까 야 빨리 가, 어, 빨리 가, 이제 우리 일 등 해야지 라고 하니까 얘는 누구한테 흔들리는 거야? 친구들한테 흔들려요. 음. 다른 어, 또 실험에서는 어, 삼십 초 동안 뇌를 실험하는 거예요. 삼십 초 동안 어떤 소리를 들려줬더니 얘네들이 뇌가 마비가 됐어요. 그러면 음, 그러니까 공감 능력이 막 그 뇌 그런 역할은 굉장히 축소되고 막 분노, 화, 짜증 막 이런 게 굉장히 늘어났어요. 그 삼십 초간 들려준 그 소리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짐작하듯이 부모님의 소리였습니다. 부모님의 목소리를 들려주면 사춘기 애들은 <laughs> 삐 머리가 그냥 사, 호랑이 사자 만난 것처럼 환장을, 그러니까 세상에서 제일 듣기 싫은 목소리가 부모님 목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 와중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넌 나 없으면 안 돼 이러고 있으니까 애들이 문을 쾅 닫고 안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이 아이들은 나는 지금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지금까지는 부모님들이 알려줬지만 이제는 부모님이 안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이 이제 이 부모님들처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이들을 주님께 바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어렸을 때부터 유태인들처럼. 그러니까 어, 저 같은 경우는 어머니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laughs> 어머니가 일곱 살 때 저를 버리셨잖아요. 버리신 건 아닌데 이제 하도 이제 혼자 집에서 군불 떼고 있고 그러니까 집단이 넘어져서 막 불나고 그럴 수 있으니까 집에 혼자 있으니까 어머니가 일 나가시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위험하니까 형들은 이제 초등학교 가고 유치원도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위험하니까 어머니가 일곱 살 때 생일 때 엄마는 일곱 살까지만 키워주는 거다. <laughs> 그래서 이제는 네 인생 네가 살아라. 잘 돼도 네가 잘 되는 거고 못 돼도 네가 못 되는 거다. 그러니까 네 인생 네가 책임지고 살아라. 일곱 살 때. 저는 열 살인 줄 알았는데 일곱 살 때였대요. 근데 일곱 살이 맞는 거죠. 왜? 딱 학교 안 가는 딱 그때니까. 그러니까 그때 그러면은 나는 누군가? 부터 시작한 거죠. 일곱 살 때. 음, 여섯 살 때 이제 행복에 대해서 <laughs> 생각을 하는 거고, 일곱 살 때 나는 누구인가? 일찍 시작한 거죠. 사춘기를. 그러니까 어, 나 누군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 먹고 담배 피고 막 하는 거죠. 담배 피면서 아, 나 누구지? 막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테레비에 그게 나오더라고. 슈퍼맨. 아, 나도 저 슈퍼맨, 슈퍼맨도 지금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갈등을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는 인간인 줄 알았는데 아버지가 나보다 약해져. 근데 분명히 저 아버지한테 나온 것 같진 않아. 이게 너무 혼돈스러운 거예요. 막 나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아버지가 알려주는 거죠. 너는 하늘에서 왔어. 저 우주에서 왔어. 그러면서 그러면 내가 우주에서 온 게 어떻게 알지? 그러니까 세 발짝 뛰고 이렇게 손을 쭉 뻗고 높은 데서 뛰어내려. 그 용감함이 너를. 그래서 저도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서 배가 다 까졌잖아요. 그렇죠? 실제로, 진짜로. 그리고 꿈을 꾸는 것도 항상 슈퍼맨 꿈만 꿨어요. 높이 못 날아요. 항상 낯이 날면서 건물에 부딪히고 산에 부딪히고. 야, 계속 슈퍼맨 꿈만 꾸는 거예요. 왜? 내가 뭐 해야 되는지, 내가 어디서 왔는지 내 정체성을 알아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뭐 나는 슈퍼맨인 거야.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성당에 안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꾸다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되니까 이제 어, 어머니께서 처녀성체를 해야 되니까 그때부터 성당에 다니게 된 거죠. 그랬더니 아, 하느님이 계시되네요. 그때부터 이 슈퍼맨 꿈을 안 꾸게 됐어요. 이 하느님이 계시니까. 그러니까 아, 나는 하느님으로부터 왔구나. 그러니까 그때부터 어, 저는 정체성을 찾은 거죠. 아, 하느님의 뜻대로 살아가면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물론 뭐 그거 그 기간이 바로 온 게 아니에요. 그렇게 찾아가면서 뭐 고등학교 뭐, 뭐 졸업하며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지만 뭐는 안 왔을까요? 사춘기는 어머니께서 안 왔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춘기가 안 왔던 게 아닌 거죠. 저 스스로 그거를 겪어낸 거죠. 어머니가 저를 어디로 내몰은 거예요? 광야로. 그러니까 부모님들은 어떻게 해줘야 돼요? 자녀들을 광야로 내몰아야 되는 거는 너는 내 자식 아니야. <laughs> 그리고 너는 광야로 나가. 거기에서 하느님 계셔. 예, 너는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또 그렇게 광야로 나갔던 사람들, 다른 사람들을 또 어떻게 초대할 수 있는 거예요? 광야로 초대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광야는 뭐 하는 곳이에요? 하느님 만나는 곳이고, 도시는 뭐 하는 곳이에요? 돈 밝히고 성적인 거, 먹고 마시는 거, 권력, 뭐 명예, 뭐 이런 것들이 지배하는 세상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게 삶의 목적이야 라고 하는 데가 도시인 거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엄마, 부모가 도시에 있으면 안 되는 거죠. 부모님이 먼저 광야로 나와 있으면서 이제 자녀들도 하느님, 부모님도 하느님을 만나고 있으면서 자녀들도 광야로 이끌어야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세례자 요한의 탄생의 의미인 거죠. 처음에는 즈카리야도 광야에 있지 못했죠. 어, 그렇지만 나중에는 광야에서 또 광야에 사는 세례자 요한을 탄생시킨 거죠. 음, 우리들도 괜히 자녀들 어, 사춘기나 뭐 이런 거 겪게 하지 않으려면, 그리고 나중에서야 엄마 나한테 왜 이러셨어요? 아빠 나한테 왜 이러셨어요? 이런 말 듣지 않으려면 솔직히 에, 나도 광야에서 하느님 만나서 뭐 해야 되는지 들어야 되는 사람이라는 거 솔직히 고백하고, 자녀들에게도 하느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느님의 이름을 지어주고 세례를 지어주고, 특별히 현영성체 때에 이제는 너 엄마 아빠라고 부르지만 하느님이 엄마 아빠고 성모님이 엄마야, 교회가 엄마야, 이렇게 알려주며 아이들이 이제 물론 혼돈, 혼돈이 한 십 년은 가요. 그러나 그렇게 막, 막 사춘기 막 그래서 내가 너무 힘들어서 에라 모르겠다, 나는 게임하러 태어났나 보다, 게임하고 나는 술 먹으려고 태어났어, 나 고통 너무 힘들어, 술로 잊을래, 그래서 알코올 중독되고, 에 몰라 나는 즐길래, 그래가지고 막 성적으로 막 물에 물, 문란하게 되고, 혹은 막 권력만 집착하면서 막 다른 사람 막 판단하면서 <laughs> 자기만 옳고 막 다른 사람을 심판하고, 예, 그래서 막 명예만 쓸데없는 그런 것만 추구하면서 예, 살아가게 만드는 그런 자녀로 안 만들려면 빨리 봉헌하시라는 거, 마음적으로 빨리 봉헌하고, 예, 이게 옆집에다, 옆집이 성당인 거예요. 그러니까 옆집에다 생각하고 이제는 놓아주시라는 거 생각하며, 예, 또 예수님이 봉헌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세례자 요한이 봉헌되는 것 또한, 예, 그런 식으로 봉헌됐기 때문에 세례자 요한이 예, 누구의 말에도 흔들리지 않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때 다른 아이들에게 흔들린다는 건 뭐를 모른다는 거야. 내 정체성이 뭔지 모르는 거죠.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가 신호등을 지켜야 되는지, 그게 옳은 건지 안 옳은 건지 명확하지 않다는 거지. 그걸 알기는 하는데, 그래서 이 세상 것들에 휘둘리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거죠. 돈 있으면 좋, 좋았다가 좀 없어지면 막 자살할까 그랬다가 <laughs> 막 남이 나한테 욕하면 죽을까 그랬다가 이제 그렇게 흔들리는 사람으로 만들지 않으려면 아이들의 정체성, 하느님의 자녀라는 정체성 올바로 심어줄 수 있어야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